개봉날 봐서 아주 후회하고 있습니다.
왜요?
아, 좀,
진짜로.
왜요?
음,
나는 그렇게 극장에서 모르는 사람들과 옆자리에서 본 게 너무 오랜만이라 너무 싫었어요.
어, 좋지 않아? 아, 그래?
음.
네, 옆자리 그냥 양옆에 앉아가지고.
<laughs> 아,
아, 사람이 많이 들어왔었나 보네.
아, 나 그래서 그때 내가 카톡 줬잖아요.
개봉일이라? 아,
이렇게 PTA 팬들이 많았나 이러면서.
어,
그래서 너무 싫었습니다.
네.
그래서 영화에 집중을 못했어.
음.
저는 뭐 어제 봤고요. 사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영화가 길어서 그런지 화장실 가는 새끼들이 많아.
<laughs>
새끼들이 그냥.
아, 나도 가고 싶었어.
근데
아, 근데 나는 저기 일단 사람이 나 포함해서 한 5명밖에 없었고, 그 다음에 내 뒤에 남자애들 3명이 온 거야.
그래, 그렇게 봐야 돼. 아, 난 좀 재미없었어.
음, 음,
아, 좀 짜증났어. 좀 이렇게 나는 이제 조용히 보려고 일부러
그치?
음,
예매도 조금 사람도 없는데 찾아서 예매를 한 것도 있거든.
어,
근데 3, 40분 있다 나갔어.
걔네가.
재미없어서?
어, 물론.
걔네들이?
그럼 재미없어 나간 거겠지.
어,
나이대가 어느 정도 되는데?
안 돌아왔어. 거의 뭐, 대학교 한 1, 2학년 맞았어.
아이, 새끼들.
그 19금이야?
그런 새끼들은 이런 거 들어야 돼, 어깨동무를.
그거 19금이야?
어?
19금이야?
아니야, 15세가 그런 거야.
아니야. 아, 그러면은 고등학생인 것 같아.
아, 그래?
어.
아, 되게 어려웠어.
뭐가 안 맞았나 보네, 거기는.
근데 걔네들이 보기는 PTA가 쉽지
안 맞은 게 있나? 근데?
왜요?
않지.
나는 그때 좋아했는데.
언제?
이 나이 20살 때 막 PTA 좋아하고.
아니, 고등학생이래잖아.
나 고등학교 때 학교 뛴다고 북이나트 본 거 아니야.
네, 저도 오늘 오전에 보고 왔습니다. 저는 4명이 있었어요. 4명 있었는데, 중간에 정말 오줌이 마려웠는데, 정말 쌀 뻔했어요.
어,
영화 엔딩 크레딧이 올라올 때.
어, 어.
너무 재밌게 봤습니다.
시원하게 가루지처럼 한번 따버리지.
좀 못 참는 것도 전염되나?
아, 아.
윤 대표가 좀 못 참았었는데.
아니, 근데 너무 런타임이 기니까, 러닝타임이.
어, 2시간 한
거의 3시간 되잖아요.
근데
40분.
예.
엄청 짧게 느껴지지 않았어요?
저는 너무 짧게 느껴졌는데 그 추격신 나올 때부터 정말 오줌이 마려웠는데, 마지막 추격신.
아, 마지막 추격신. 아.
아, 그거는 화장실 못 가겠더라고.
아니, 그 오줌 저리는 추격신이죠.
그러니까.